우리나라에 이제 이 새해 임인년 되면서 국운을 좀 살펴보면 지진이 좀 많이 오네요. 큰 지진이 아우 한번 크게 오는데요. 오가 넘는데요. 그 정도로 놀래고 피해를 좀 많이 입는다 그래요. 비트코인이 쭉 다 올라간대요. 그래서 좋아요. 비트코인이 어, 전망이 좋은데요. 그러면 우리나라 경제가 좀 많이 좋아진다는 거겠죠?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천상황후입니다.
네, 선생님.
반갑습니다.
어, 이번 시간은 국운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려고.
네. 아, 국운요. 우리나라에 이제 이 새해 임인년 되면서 국운을 좀 살펴보면 <clears throat> 지진이나 지진 면에서 보면은 지진이 좀 어, 많이 오네요. 큰 지진이 아우 한번 크게 오는데요. 지진이 되게 크게 한번 와요. 그러면은 그 뭐 지수인가 오가 넘는데요. 어, 오, 오가 넘고 육은 조금 안 될 것 같고 그 정도로 좀 와서 많이 놀래고 당황하고 뭐가 좀 피해를 좀 많이 입는다 그래요. 음, 그런 게 있고, 그, 그거 큰 거도 있고 자잘자잘한 것도 조금은 있는데 뭐 그런 거는 크게 뭐 이렇게 어, 사람이 뭐 다치거나 어떤 그런 건 잘 안 보이니까 하여튼 지진 한 번은 크게 되게 크게 한번 오고 있, 온다는 거. 어, 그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, 그 다음에 뭐 해일? 해일은 뭐 크게 뭐 걱정할 수준은 아니고요. 음, 조금은 뭐 이렇게 넘어서 뭐 있지만 그것 때문에 피해를 본다거나 사람이 뭐 죽는다거나 이런 거는 거의 안 보이고요. 이제 물이나 불 그런 걸 봐야죠. 뭐 장마. 장마는 올해는 장마는 별로 그렇게 오지가 않네요.
음,
오히려 적절하게 오고, 어, 근데 한 번에 올 때 좀 많이 오고 그냥 작년처럼 계속해서 옛날처럼 막 내리는 장마철이 아니라 막 퍼붓다가 뚝 끊어지고, 어, 며칠은 또 그냥 정상적인 어떤 그런 거를 하다가 또 이제 비가 또 막 쏟아지고 어떤 국지성으로 그런 게 보이고요.
음,
태풍.
태풍.
예, 태풍 중요하죠.
네,
태풍에 과실 다 떨어지고 농사 지어 놓은 거 다 엎어지고, 어, 막 돼지들이 떠다니고 소들이 너무너무 안타깝잖아요.
맞아요.
어, 태풍, 태풍의 피해는 어, 뭐 그렇게 크게 뭐 와서 뭐 사라나 뭐 매미 이런 것처럼 완전히 뒤집어 놓을 만한 어떤 뭐 강력한 태풍은 그렇게 느껴지지 않고 잡히지는 않네요. 음, 중소형, 그 대신에 중소형 태풍들이 좀 이게 좀 자주 있어요.
음,
뭐 크게 한 방 와서 뭐 이렇게 뭐 말고 그게 아니고, 어, 중간급 태풍들 중간에서 약간 강으로 올라갈까 말까 어떤 그런 선에 그런 중소형 태풍들이 계속해서 가고 나서 얼마 있으면 또 오고 또 오고 이렇게 많아요. 그 저기가 생기는 게.
음, <clears throat> 주식이나 이런 비트코인 시장은 좀 어떻게 될까요?
네네. 음, 가장 궁금한 거죠. <laughs> 저도 그런 건 안 하지만 얼마나 답답하면 그걸 하겠나 싶더라. 이해가 되더라고요. 젊은 층이. 예. 임인년에 주식, 주식부터 보면 주식은 크게 뭐 널뛰기 하듯이 막 하고 올라간다거나 그런 거는 안 보이는데, 그래도 작년보다는 살금살금 살금 이렇게 올라가는 게 있어요. 어, 내실을 다지면서 이렇게 폭이 올라가는 그런 종류가 좀 많아요. 어, 어, 많고, 그다음에 뭐 갑자기 뭐 확 떨어져서 등락폭이 뭐 깡통이 됐다 예를 들어 뭐 이런 거는 잘 안 보이네요.
음, 음,
그나마도. 음, 그러면 우리나라 경제가 좀 많이 좋아진다는 거겠죠?
음,
뭔지는 몰라도 하여튼 그렇게 나오고요.
음,
그다음에 이제 증권. 증권은 작년보다는 많이 좋아졌어요. 많이 좋아진다고 이렇게 나오네요. 증권은 좀 안정감 있게 간다? 그렇게 나오고, 저도 비트코인 그 얘기는 좀 많이 들어봤는데, 비트코인이 지금 뭐 나라에서도 뭐 그거 뭐 오천만 원까지 뭐 그걸 뭐 풀어준다나? 뭐 어떻게 뭐 그걸 뭐 공약을 했잖아요. 음, 야당의 후보자가.
네.
아, 그거 되게 잘 된 거라 생각하거든요. 예, 저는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숨 쉴 데가 없어요. 이 젊은 층들이. 그리고 이제 그거를 하게 되면 좀 편하게 좀 할 수 있는 분들도 많고, 비트코인요, 어, 되게 좋은데요. 비트코인이 처음에는 조금 이렇게 보합세는 약간 내려가요. 떨어지는데 중반기부터 한 여름 그 정도부터는 이렇게 치고 올라가거든요. 쭉 올라가는데요. 이렇게 보합세에서 약간 내려오다가 정권 잡고 중간, 중반부부터 쭉 다 올라간대요. 쭉 다 올라가요. 그래서 좋아요. 다른 뭐 주식이나 증권보다는 비트코인이 어, 전망이 좋은데요.
오.
그래서 뭐 어느 한쪽이라도 제가 이렇게 보니까 어, 비트코인이 그나마 제가 보니까 비트코인 쪽이 되게 좋거든요. 지금 상승세로 쭉 올라가고 저거 하니까는 그거 하시는 분들 계속 지금 떨어지더라도 그냥 잡고 있고, 또 유망 뭐 그런 저기로 뭐 다시 이렇게 하시든가 잘 알아보셔갖고 그렇게 해서 좀 더 그래도 우리가 숨통 좀 튀고 좀 즐거움 뭐 그런 거라도 좀 있어야지. 맨날 직장 다녀서 월급만 받아갖고 저축해서 그걸로 뭐 어떻게 먹고 살면 무슨 꿈을 꾸겠냐고요. 어? 언제 집을 사고 언제 결혼을 하냐고.
그러니까 좀 그런 쪽이라도 숨통 틔워줘서 어쨌든 그렇게 정책대로 된다면 음, 참 좋은 일이라고 생각해요. 음.